영국 빅토리아 알버트 박물관은 아마 전 세계에서 공예가 가장 많고 또 공예를 지금까지 선도하는 그런 박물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국에 가시면 반드시 가야 할 그런 박물관 중에 하나인데요. 프랑스에서 했던 이 한불수교 전시는 성공을 거두어서 영국의 빅토리아 알버트 박물관에서 전시를 하게 되지요. 하지만 전시라는 것은 공간이 매번 다르기 때문에 구상이 틀립니다. 따라서 박물관에서 했을 때는 원래 프랑스에 했던 것보다 훨씬 축소된 그런 규모로 전시를 했고, 박물관이 소장하고 있었던 한국 도자와 같이 전시를 했습니다. 빅토리아 알버트 박물관 같은 경우에는 19세기 말에 생겼는데요. 컬렉터에 의해서 컬렉션을 여기에 기증을 하면서부터 박물관이 만들어졌습니다. 따라서 생활에 관련된 그런 사물들이 가장 많은 박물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의 도자기는 20세기 초부터 박물관에서 수집을 했고요. 백자, 청자, 옹기 이런 부분들을 갖고 있습니다. 보시면 다양한 기법으로 전통을 재해석하는데요. 왜 많은 현대 작가들은 전통에서 영감을 받을까요? 전통은 아마도 우리의 뿌리이기 때문에 그의 역사성 또는 우리 뿌리를 탐구하고 또한 정체성을 보여주는 데 있어서는 분리할 수 없는 부분이 아닐까요? 지금 보시는 이 유희정 작가는 백자를 좀 해학적으로 기존에 있는 21세기에 있는 브랜드들, 나이키라든지 애플이라든지 이런 것을 팝 아트적인 표현을 하면서 거대한 항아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루이비통을 묘사한 그런 패턴을 도입한 거대한 항아리고요. 윗부분에는 애플에서 보여지는 A자를 여기에 부착을 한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많은 관람객들이 전시를 보면서 한국의 도자 발전을 여기서 이해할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밀라노에 가서도 제가 전시를 했는데요. 거의 많은 지역에서 전시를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대표적인 곳이 영국, 밀라노, 그 다음에 미국인데요. 왜 이런 곳에서 전시를 했을까요? 왜 이게 아프리카가 아니고 또 호주도 아니고 또 아시아도 아닌 이와 같은 장소에서 전시가 이루어졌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전시는 단지 전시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교육과 또 소장의 가치, 이러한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문화권에서 전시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번 전시가 될 때마다 이것이 박물관이나 또는 그와 유사한 중요한 기관으로 소장이 되기 때문에 오랫동안 한국 문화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이탈리아 밀라노는 디자인으로 유명합니다. 디자인으로서는 선두를 하고 있는 그런 도시라고 보면 되는데요. 주로 4월 달에 이루어지는데 역시 여기에서도 도자 전시를 제가 기획을 했습니다. 왜 또 도자일까요? 한국 문화를 빠른 시간 안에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줄 수 있어서 도자 전시를 또 하게 되었습니다. 역시 고정관념이죠. 고정관념 안에서 한국을 어쩔 수 없이 포장할 수밖에 없는 것이 저의 예술 감독으로서의 역할입니다. 밀라노의 100년 넘은 건물 안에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예술 감독으로서 하나의 전시 패턴이 있다면 있는데요. 공예에 있어서 도구를 보여주고 도구와 같이 재료에 대한 설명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것을 작품과 연결을 시킵니다. 여러분들한테도 설명드릴 때 있어서 마찬가지입니다. 도구는 매우 중요합니다. 어머니가 요리를 할 때 칼을 쓰고 또 어머니가 요리를 할 때 어떠한 용기에다 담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도구가 없어서는 완성을 할 수가 없지요. 몰입도를 위해서 도자기만 보여줄 수 있게끔 인테리어 공간을 연출을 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보여지는 것도 청자, 백자, 옹기, 그 다음에 새로운 해석, 전통에 대한 재해석이었습니다. 상당 부분은 항아리 형태가 보여지죠. 이번에 좀 색다른 그런 시도를 했던 것은 옹기였습니다. 옹기라는 것은 1100도에 구워지는 흙을 말하는 것이죠. 근데 옹기는 역사적으로 봤을 때 위계 질서가 없었던 모든 사람들이 사용했던 유일한 그런 도자기입니다. 백자나 청자 같은 경우에는 궁이나 또는 그런 높은 선비들이나 사용을 했다면 옹기는 모든 사람들이 쓸 수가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옹기는 우리의 식문화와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모든 사람들한테 필수품이었습니다. 옹기도 각기 다른 그런 형태를 갖고 있는데요. 옹기를 중정에다 보여주면서 전시를 이번에는 했었습니다. 이 전시는 매우 좋은 컨텐츠로 선정이 돼서 상을 탈 수 있는 후보까지도 올라갔었습니다. 보여드린 바와 같이 연출에 있어서는 이번에는 백자나 청자가 아닌 옹기가 가장 중심이 돼서 우리 식생활 또는 우리의 식문화와 좀 더 밀접하게 서양인들한테 보여주는 것이 전시의 의도였습니다. 네, 제가 계속하는 용어가 있다면 전통에 대한 재해석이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국과 마찬가지로 한국은 그 공예에 대한 역사가 거진 한 7,000년이 넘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7,000년 동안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발전을 해왔을까요? 현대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통과 역사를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립민속박물관은 우리나라의 공예를 잘 보여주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문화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싶다면, 특히 식문화, 의식주 이것을 이해하고 싶다면은 국립민속박물관 또는 얼마 전에 생긴 서울공예박물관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K-craft, 이번 강좌의 설명은 K-craft의 그 어떠한 해외적 글로벌한 시선 또는 과연 우리 공예가 해외에 잘 전달이 될까요 하는 그런 질문을 품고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로에베 파운데이션, 그러니까 명품 회사인 로에베, 가방과 가죽 공예로 잘 알려진 이 기관은 2017년부터 해상 같은 어떠한 행사를 공예 부분에 만들면서 공예 분야를 지금 발전시키고 바꾸고 있습니다. 많은 명품 회사들이 그 공예에 손을 댔지만 로에베 재단처럼 효과를 본 그런 럭셔리 브랜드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1700년도 말에 있었던 가죽 공방 로에베, 그 정신을 담아서 로에베 재단 공예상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공모전 형식으로 전 세계에 있는 공예가들을 섭외를 하거나 또는 공모전에 응시를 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하는 제도가 있는데요. 작년에 2022년에는 한국 서울에 있는 서울공예박물관에서 전시가 이루어졌습니다. 전시가 이루어지면서 이 공모전에 3,000여 명이 시도를 했는데요. 매년 로에베 공예상은 30명만 뽑아서 전시를 하고 우승자를 선정을 합니다. 역대 우승자는 한국인이 없었지요. 작년까지는요. 작년에 2022년에는 한국인이 우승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1회 때 2017년에는 독일인인 목공예가 상을 탔고요. 2018년에는 도자인 영국인이 상을 탔고, 2019년에는 오칠로 일본인이 탔고, 2022년에 와서야 비로소 한국이 상을 타게 되었습니다.
자, 우승자는 다름 아닌 37살의 정다혜 작가입니다. 정다혜 작가는 사라져가는 말총공예를 살렸다고 보면 되고요. 현재로서는 한국을 알리는 문화 홍보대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총으로 탄건 만건, 그러니까 갓 속에 쓰는 그런 장식을 만들었던 것을 영감을 받아서 패턴을 적용해서 투명한 거의 바구니의 형태와 유사한 이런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창작가들은 이 형태를 보고선 어디서 보지도 못한 그러한 새로운 형태라고 말을 하면서 우승자로 선정을 했지요. 로에베 브랜드에 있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 조나단 앤더슨은 단번에 이 정다혜 작가의 작품을 소장을 하면서 앞으로도 작품을 더 만들면은 반드시 본인한테 먼저 보여달라. 그만큼 나는 정다혜 작가의 작품을 갖고 싶다 하는 말을 할 정도로 이 물성이 갖고 있는 또는 이 창작이 갖고 있는 혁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작가들은 이 상에 매번 선정이 되었습니다. 2017년부터 조명을 해보자면 지금까지 한 30명 정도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도자의 배세진, 그 다음에 도자의 김상우, 유리공예가 힘듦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유리 finalist로 선정된 김준용 작가, 섬유 작가로서 베테랑인 장현순 작가, 오칠로서 장인의 정신과 또 혁신적인 색감을 가진 정혜조 작가. 훌륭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보신 많은 이 공예가들은 전통을 기반으로 해서 형태나 재료의 사용, 표현에 있어서 본인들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담고 있습니다. 금속의 송계현 작가, 장신구의 고희승 작가, 한지를 이용해서 한지를 꼬아서 만드는 이영순 작가, 투명한 소재로 옷을 만드는 김민희 작가, 조성호 금속 작가는 궁궐이나 역사적인 건축물에서 탁본을 따서 금속에 이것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유리 작가인 이재용 작가, 도자는 설명 안 해도 한국으로는 한국하면 도자할 정도로 잘 알려진 그런 부분이 있어서 당연히 도자는 여기에 해당이 되지요. 옷칠 옷만으로도 형태가 가능하다는 걸 보여준 물성에 집중된 박성열 작가. 네, 리스트는 무궁무진합니다. 이들이 우리의 K-크래프트를 현재 지켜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지속적으로 해외 노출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로에베라는 명품 회사의 브랜드를 통해서 이렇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한국이 도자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물성에 있어서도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한 것이지요. 2021년에 파이낸셜 타임스는 드디어 때가 왔다. K-craft의 시기가 왔다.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 그리고 팬클럽이 만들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기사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다혜 작가에 관련된 자료들은 무수히 많습니다. 이 말총을 이렇게 함으로써 살릴 수 있었다는 것은 정말 문화에 있어서 큰 기여를 했지요. 얼마 전에 있었던 영국에서의 그 유일한 그 페어인데요. 공예 페어인데요. 여기에서도 우리의 현대 유리가 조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K공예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떠하셨는지요? 한국 작가들이 활발하게 작품을 만들고 개발하며 자신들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현실은 우리 내수 시장입니다. 우리나라 안에서는 아직까지도 수요 부분에 있어서는 저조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공예를 많이 사랑해 주셔야 합니다.